최근 제4차 건강가정기본계획이 발표되었어요. 점점 더 다양한 모습을 띠고 있는 가족의 여러 형태를 법적으로 인정하려는 것이죠. 이에 대해 시대의 흐름에 발맞춘 개혁이라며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는 목소리도 있고 전통적인 가족의 해체를 가져올 것이라는 비판도 있어요. 우리에게 가족은 일상적이고 친근한 개념이지만 시대나 장소, 문화에 따라 모습이 다르기 때문에 정확하게 정의하기는 어려워요. 전통적으로는 부모와 자식, 형제자매와 같은 피를 나눈 사이거나 그렇지 않더라도 결혼을 통해 부부가 되면 가족으로 여겨져요. 그러나 현대 사회에서는 결혼은 했지만 자녀를 가지지 않는 부부나 혼자 사는 1인 가구가 증가하는 등 가족의 모습이 점점 더 다양해지고 있어요. 민법과 건강가정기본법에서는 전통적인 의미의 가족과 마찬가지로 혼인, 혈연, 입양 등으로 이루어진 관계를 가족이라고 규정하고 있어요. 법적으로 인정받는 가족이 되면 이와 관련된 다양한 권리, 의무가 생기죠. 따라서 법적으로 가족이 되느냐의 문제는 일상생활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문제예요. 가족의 형태가 다양하게 바뀌면서 여성가족부에서는 2005년부터 5년마다 건강가정계획을 수립해서 발표해왔고 이번에 4차 건강가정계획을 발표했어요. 4차 건강가정계획에 따르면 이제부터는 혼인신고를 하지 않았더라도 동거를 하거나 오랫동안 함께 산 부부도 가족이 될 수 있어요. 또한 아동학대를 당해 다른 가정에 맡겨져 자라는 아이들도 그 가정과 한 가족이 될 수 있죠. 그리고 지금까지 자녀는 기본적으로 아버지의 성을 따르게 하고 예외적으로 어머니의 성을 따랐지만 이제는 부부가 서로 협의해서 성을 정할 수 있어요. 사회는 항상 변하고 그에 따라 법과 제도도 발맞추어 변해야 하지만 변화가 성공적으로 받아들여지기 위해서는 사회적 합의가 필요해요. 우리도 다양한 형태의 가족이 만들어질 수 있는지 함께 생각해 보아요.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